날짜 십일월 십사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칠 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나라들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제가 간절히 바라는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온 땅에서 위대하시고 모든 백성들 위에 높이 들리셨습니다. 제가 주님의 위대하고 두려우신 이름을 찬양할 것입니다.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오, 만왕의 왕이시여. 주님은 전능하시고 공의를 즐거워하시며 의로움을 세우시고 모든 나라에 공평함과 정의를 행하십니다. 저의 주님, 제가 주님을 공경하고 주님의 발판 앞에서 주님께 절하겠습니다. 주님은 선하십니다. 주님은 제가 기다리는 분이시니 주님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그리하면 제가 주님의 위대한 힘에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보호자이십니다. 제가 주님을 신뢰하니 부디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제 마음이 주님께 말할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주님이십니다. 주님 외에 저에게는 좋은 것이 없습니다. 주님은 제가 간절히 바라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유산, 저의 분깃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운명을 지켜주십니다. 제 경계선이 아름다운 곳에 정해졌으니 진정으로 저는 아름다운 유산을 가졌습니다. 주님은 저를 가르치시니 제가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제가 항상 주님을 제 앞에 둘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 오른편에 계심으로 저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 마음이 즐겁고 제 영혼이 기뻐하며 제 몸 또한 안전하게 쉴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님의 오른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